일반 친구들 안녕. 맨날 선생님한테 와서 사회 어렵고 지루하다고 징징거렸던 친구들 지금부터 집중. 자, 이제부터는 즐거운 사회 수업이 시작될 거예요. 바로 그 답은 거꾸로 교실에 있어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거꾸로 교실 기대되지 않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도시의 발달과 주민생활이라는 단원을 공부를 하게 될 건데, 학습 문제를 살펴보면 도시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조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수업하기 전에 몇 가지 약속을 해야 될것 같아. 첫 번째, 집중해서 수업 보기, 그리고 두 번째. 이 연필 표시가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필기를 하도록 합니다. 배움 공책에 꼭 필기를 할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도시를 떠올려 봅시다. 여러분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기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생각한 거가 맞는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도시에는 높은 빌딩이 많다. 그리고 도시에는 자동차가 많다. 도시에는 많은 사람이 산다. 아, 여러분 생각과 같아요. 아, 이것과 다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만큼 도시하면 떠오르는 모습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선생님이 보여주는 사진을 보고 지금 거기에서 발생하는 도시의 문제점을 찾아보는데 잠깐 일시 정지하고 찾아보세요. 자, 다 찾을 수 있었어요. 먼저 왼쪽에 보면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 보이죠. 그 옆으로 가면 차들이 많아서 매우 혼잡한 모습을 볼수 있어요. 자, 그리고 하천에는 폐수가 흘러나와서 사람들이 걱정스럽게 쳐다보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주차 문제도 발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는 지금 매연으로 인해서 공기가 오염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는 차들이 크락션을 크게 올려대면서 또 매연도 내뿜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네요. 이거 말고도 도시에는 다양한 문제점들이 존재하고 있답니다. 그럼 함께 도시의 문제점을 알아봅시다. 교통혼잡함, 교통사고 그리고 주차 문제 이거를 세 개를 묶어서 그렇지 뭐라고 할수 있을까요? 교통 문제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도시의 문제점입니다. 대기, 공기가 오염되죠. 그리고 수질, 물이에요. 그리고 쓰레기 문제. 이런 것들은 묶어서 뭐라고 할수 있을까? 그렇지. 환경 문제입니다. 세 번째 도시의 문제점. 주택 공급 부족. 신문, 보이죠? 주택이 부족되고, 그리고 건물들이 굉장히 낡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높은 집값에 관련된 사진이 보여지죠. 이세 개를 묶어서 뭐라고 할수 있을까요? 주택 문제입니다. 다음입니다. 자, 물가 나오죠? 비싼 도시, 비싼 물가, 그리고 사람이 많아서 일자리가 부족하고요. 몰리다 보니까 어린이집 같은 것들이 부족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 묶어서 기타 문제라고 할수 있고요. 기타 문제는 이거 말고도 다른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 어, 여러분 한번 나중에 찾아보도록 하세요. 그럼, 우리가 앞에서는 도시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도시 문제를 직접 한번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 지금, 아, 어, 뭐야, 선생님, 저는 그냥 조사할 수 있는데요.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겠지만, 좀더 구체적으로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 순서와 함께 선생님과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집중하도록 하세요. 먼저, 조사, 땡땡, 세우기. 자, 뭘 해야 될까요? 그렇지, 조사, 계획을 세워야 돼요. 먼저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렇지, 여러 방법으로 계획을 세웠으니까 조사하러 나가야 되겠지. 좋아. 그리고 조사 내용을 조사했으니까 정리를 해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사한 내용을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깜짝 놀랐지? 연필 등장, 연필 등장. 자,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지. 여기 아주 중요해요. 이 부분은 여러분 지금 영상을 멈춰놓고 도시 문제를 조사하는 방법의 순서라고 쓰고 배운 공책에 필기를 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앞에 도시 문제를 조사하는 순서는 잘 기억해두도록 하고 이제 1번 조사 계획 세우기부터 선생님과 살펴볼 건데요. 조사 계획이라는 건 뭘까요? 그렇지 어떻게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 계획을 세우는 건데요. 우선 여러분 조사 계획을 세울 때에는 친구들과 함께 다음 사항에 유의하면서. 주의할 점을 살펴보면서 하는데, 조사 날짜 언제 할 건지, 조사 내용 무엇을 할 건지, 조사 방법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필요한 준비물들, 그리고 모둠 내에서 만약에 조사를 한다면, 역할 분담 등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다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사를 할 텐데, 이거에 대한 내용은 선생님이 다음 화면에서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자 조사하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쉽게 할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첫 번째 그림을 한번 자세히 보니까 친구들이 지금 뭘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지? 이거는 인터넷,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책을 찾아보고 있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신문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이나 책이나 신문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사하는 방법 두 번째. 그렇지. 여기 보니까 지금 뭔가를 여쭤보고 있죠. 그렇지. 바로 어른들께 직접 여쭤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나기 힘들 경우에는 이렇게 전화를 통해서도 여쭤볼 수 있겠죠. 조사하는 방법 세 번째. 친구들이 지금 어디에 있나요? 밖에 나가 있죠. 그렇지. 이것은 이제 카메라를 들고 직접 나가서 조사하는 방법인데 좀더 생생한 현장을 조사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어요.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를 했으면 그 조사 내용을 정리해야 될 텐데요. 친구들과 함께 해결하면 더욱더 쉽게 할수 있을 거예요. 조사 내용을 정리하는 것에는 표, 그래프, 그리고 그림 등을 이용해서 좀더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사 내용을 정리하고 난 뒤엔 조사 내용을 다양한 방법으로 발표해야 될 텐데, 발표하는 방법으로는 PPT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그림을 그려서 하는 방법, 그리고 종이에 적어서 방부, 발표하는 방법, 그리고 UCC, 동영상이라고 하죠. 동영상을 만들어서 방법 발표하는 방법, 그리고 뭐 만화라든가 사진을 전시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이 좋은 방법을 선택해서 발표하면 될것 같아요. 공부하는 내용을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도시의 문제점과 도시의 문제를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거기에 첫 번째 문제 발생하는 문제점 두 번째, 조사할 때계획수에을 주의할 점, 도시 문제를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배운 공책을 적어보는데, 이세 가지 모른다고 포기하지 말고, 동영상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듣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업을 보다 보니까, 만약에 이해하기가 어려웠거나, 혹은 선생님에게 질문할 내용이 있으면, 배움 공책에 적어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방금 앞에서 낸 문제 같은 거 질문한 것과 같은 문제를 두개더 만들어 오도록 합니다. 어디에? 배움 공책에 적어가지고 오도록 하세요. 잘 봤어요? 수업을 보면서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꼭 다시 한번 반복 반복 반복하는 거 잊지 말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영상에서 얘기한 과제도 성실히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고 내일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